예, 좀 인간적으로 예, 하다못해 진짜 농담 아니라 제가 술값이나 그 배나사 모임 선물 세트나 이런 거는 제가 받아야 될 거 아니겠어요, 솔직히.
<laughs> 아니 제가 예, 그건 제가 그때 저도 그때 인제 저 그 말씀 주셔 가지고 저도 그거 이사님이 그렇게 마련해서 보내주신 거 저 처음 알았거든요, 그때.
예? 아, 솔직하게 그렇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뭐 접대도 제가 다 한 거고 다 한 거지만 나 분명히 말씀드리는 게 그거예요.
예. 음.
내가 이렇게 죽어가는데 내가 뭐 남을 살릴 생각이 있겠냐 이거예요. 내 가족이 다 뒤지게 생겼는데.
네. 예.
예? 그래서 내가 지금 간곡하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좀 한번 좀 사람이 재산이라고 한 사람이잖아요. 어린 나이지만.
아이고 제가 예, 제가 근데 제가 그런 거에 대해서 진짜 여력이 없습니다, 제가 진짜.
예? 말이 나와도 괜찮으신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근데 저는요, 제가 그거에 대해서 여력 자체도 없고 지금.
내가 지금 뭐 이거 뭐야 막말로 해서 의원님한테 지금 협박하려고 전화한 거 아니잖아요.
네. 아이 잘 알죠, 그거.
예? 난 진짜 살려달라고, 나 진짜 내가 이걸 놓기가 싫으니까 미리 얘기하는 거지.
예. 예예. 예예.
막말로 해서 나쁜 맘 먹고 족같은 짓거리 하고 하면은 내가 지금 전화도 안 해요.
<laughs> 예. 예.
차라리 기다렸다 나중에 뭐 어디다 팔아먹던지 정보 팔아먹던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예?
음. 예.
흠집이라도 낼 수 있는 그런, 예?
음.
네거티브 하는 새끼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그런 일절 안 한단 말이에요.
예.